안녕하세요. 날씨가 화창한 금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진장동 농협 하나로, 하나로 유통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 설 대목장 보러 온 사람들이 많이 들락날락거리네요. 아직 뭐 많은 사람들은 내일 휴일 때문에 많이 오겠죠. 그래, 주차장은 제법 꽉 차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주차장이 많이 차 있어요. 오전에 동구 치과에 가가지고 임플란트 한다고 입에다가 마취하고 앙카볼트를 박아 놨는데 이건 뭐 아직 마취가 안 깨고 나가지고 이 수, 숨을 쉬어도 코도 마취돼 가지고 지금 숨을 쉬고 있는지 아닌지 이제 느낌이 없네. 감각이 없습니다. 아다. 아, 이빨도 안 하고 평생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지만 서서히 하나씩 바꾸게 되네요. 아따, 이제 집으로 가입시다.
일월 달부터.